요즘 GLP-1 계열 비만 치료제 이야기 정말 많이 들으셨죠?
네, 엄청나죠.
특히 뭐 노보노디스크, 일라이릴리 같은 회사들이 이 시장에서 진짜 큰 성공을 거두면서 그야말로 열풍인데요.
맞아요.
오늘은 바로 이 분야, 특히 먹는, 그러니까 경구용 GLP-1 비만 치료제, 그리고 또 하나의 큰 시장이죠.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NASH라고 부르죠.
네, NASH.
이 NASH 치료제 개발에 뛰어든 한국의 바이오 기업 D&D 파마텍에 대해 좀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저희가 이 회사 IR 자료나 관련 기사, 또 증권사 리포트들을 쭉 봤는데요. 이걸 토대로 이 회사의 핵심 기술, 그리고 가능성이 뭔지 청취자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정보들을 좀 풀어보죠.
네, D&D 파마텍 그 2014년에 설립된 회사입니다. 처음에는 사실 파킨슨병 연구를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GLP-1 기반의 대사성 질환 신약 개발에 완전히 집중하고 있어요.
아, 그럼 처음이랑은 좀 방향이 달라졌군요.
그렇죠. 그리고 좀 특이한 점은 연구개발은 한국 본사에서 하고요. 중요한 임상시험은 미국에 있는 자회사 뉴랄리라고 있거든요.
뉴랄리요?
네, 뉴랄리를 통해서 북미에서 진행하는 약간 그런 구조예요. 연구개발 인력 비중이 한 70% 정도 되고 특허도 300건 이상 가지고 있는 뭐랄까 기술 중심 기업이라고 볼 수 있죠.
역시 기술 중심 기업답게 그 핵심 기술인 경구용 GLP-1 플랫폼 오랄링크, 이게 제일 좀 흥미로운 것 같아요.
맞습니다.
원래 펩타이드 약물은 먹으면 위장에서 다 분해돼서 효과 보기 어렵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주사제가 많은 거고.
그렇죠. 그게 일반적이죠.
근데 기존에 나온 경구용 약 리벨서스 같은 경우도 흡수율이 1%도 안 된다고 하니 이걸 넘는 게 진짜 어려운 과제, 뭐 약물 전달의 성배라고 불릴 만하네요.
네, 정말 그렇죠. 그래서 이 오랄링크는 그 어려운 문제를 풀려고 여러 기술을 좀 복합적으로 써요. 단순히 하나가 아니라 이걸 조합해서 시너지를 내겠다는 건데요.
아, 조합이요? 어떤 식으로요?
네, 그 지질화 기술이라고 이걸로 약물이 몸 안에서 좀 더 오래 머물게 만들고 그러니까 반감기를 늘리는 거죠.
네네.
그리고 비타민 운반 통로인 SMVT 수용체를 이용하는 리간드화 기술로 약물이 세포 안으로 잘 들어가게 유도하고요. 여기에 뭐 투과 촉진제, 안정화 기술 이런 것까지 더해서 경구 흡수율을 최대한 끌어올리려고 하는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동원해서 흡수율을 높인다.
그렇죠. 다른 회사들이 뭐 특정 기술 하나에 집중할 때 D&D는 이걸 좀 영리하게 조합한 게 특징인 것 같아요.
동물 실험에서는 흡수율이 5% 이상 나왔다고 하던데요. 기존 약 대비 8배에서 12배라니 일단 숫자만 보면 상당히 인상적이긴 하네요.
네, 수치상으로는 그렇죠.
근데 항상 그게 문제잖아요. 동물 실험 결과가 실제 사람한테서도 똑같이 나올지. 과거에도 2단계에서 좀 결과가 안 좋았던 경우가 워낙 많았으니까요.
아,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게 바로 신약 개발의 가장 어려운 점이죠. 그래서 실제 임상 결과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죠. 이 오랄링크 기술 기반의 핵심 후보 물질이 바로 경구용 비만 치료제 DD02S인데요. 이걸 미국의 메트세라라는 회사에 기술 이전을 했어요.
메트세라요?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요? 네, 신생 회사인데 아크벤처나 구글벤처, 소프트뱅크 같은 데서 투자를 받은 곳이에요.
와, 투자자들이 빵빵하네요.
그렇죠. 이 메트세라가 DD02S하고 또 삼중작용제인 DD03까지 해서 총 6개의 파이프라인 권리를 사들여서 D&D의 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 개발에만 딱 집중하기로 한 거죠. 계약 규모도 최대 8억 달러가 넘고요.
메트세라와의 파트너십, 이거 좀 흥미로운데요. 신생회사지만 빅파마들 투자를 받았고 D&D 기술에만 집중한다. 이게 어떤 전략적인 의미가 있을까요? 왜냐하면 일라이릴리나 화이자 같은 경쟁사들은 이미 임상 후기 단계잖아요. 개발 속도가 좀 늦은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네, 그 경쟁사들 개발 속도가 빠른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건 뭐 부정할 수 없죠.
네.
하지만 이 메트세라와의 협력은 D&D 입장에서 보면 좀 다른 장점이 있어요. 예를 들어 거대 제약사 내부에선 여러 파이프라인들이 경쟁하잖아요.
아, 그렇죠. 우선순위에서 밀릴 수도 있고.
맞아요. 그런 위험 없이 오롯이 자기들 파이프라인 개발에만 집중할 수 있다는 거죠. 메트세라는 DD02S를 메타이 00이라는 이름으로 아마 올해 말이나 내년 초쯤 북미 임상 1상 시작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네.
DD03, 그 삼중작용제는 2025년에 임상 1상 개시 예정이고요. 결국은 뭐 임상 데이터로 경쟁력을 증명해야 하는 싸움이죠.
알겠습니다. 그 경구용 비만 치료제 개발이랑 같이 주사용 NASH 치료제 DD01 개발도 또 중요한 축이잖아요. 이건 또 어떤 상황인가요?
네, DD01은 GLP-1하고 글루카곤, GCG라고 하죠. 이 두 개 수용체에 동시에 작용하는 주사용 이중작용제입니다. NASH 역시 비만만큼이나 아직 치료제가 마땅치 않은 미충족 의료 수요가 아주 큰 시장이거든요.
그렇죠. 치료제 개발이 어렵다고들 하던데.
맞아요. 근데 이 DD01이 좀 주목받은 게 초기 임상 1상 결과 때문이에요. 당뇨, 비만, NASH를 다 가진 환자 9분께 4주만 투여를 했거든요.
네, 4주요.
네, 근데 간지방량이 평균적으로 약 51%나 감소했어요.
잠깐만요. 4주 만에 간 지방이 50% 이상 줄었다고요? 와, 그게 그렇게 단기간에 가능한가요? 보통 지방간은 오래 쌓이는 건데 이게 임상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 수치인가요?
네, 저희도 상당히 좀 놀라운 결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소규모 초기 결과니까 확대 해석은 좀 조심해야겠지만요.
네, 물론이죠.
그래도 고용량 투여군에서는 참여한 분들 전원이 40% 이상 감소하는 꽤 일관된 결과도 보여줬어요. 이 결과 덕분에 올해 3월에 FDA로부터 패스트트랙 지정도 받았고요.
아, 패스트트랙 신속 심사 대상이 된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현재는 48주, 그러니까 더 길게 투여해서 실제 NASH 치료 효과랑 체중 감소 효과까지 확인하는 글로벌 임상 2상을 준비 중입니다. 아, 그리고 중국에서는 살루브리스라는 제약사가 비만 치료제로 먼저 개발할 계획이고요. 이것도 기술 이전을 했어요.
그렇군요. 경구용 비만 치료제, 주사용 NASH 치료제까지 양쪽 다 기대감이 있네요. 이 핵심 파이프라인 말고도 또 다른 자산들도 있죠. 아까 잠깐 언급하신 자회사들 말이에요.
아, 네, 맞습니다. 그 PET 영상 진단 기술을 가진 프리시전 몰레큘러라는 회사가 있고요. 이 회사가 또 Z 알파라는 조인트 벤처를 통해서 차세대 방사선 치료제죠. 알파 방사선 치료제 개발에도 좀 발을 담그고 있어요.
방사선 치료제면 요즘 또 핫한 분야 아닌가요?
네, 맞아요. 최근에 보면 레이즈바이오 같은 회사가 초기 단계인데도 수조 원에 인수되고 그랬잖아요.
M&A가 아주 활발한 분야라 여기도 좀 주목할 만하고요. 또 뇌 조직 빅데이터랑 AI로 신약 타겟을 발굴하는 볼테드 시퀀싱이라는 자회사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좀 정리를 해볼까요? D&D 파마테크는 오랄링크라는 자기들만의 독자적인 경구용 펩타이드 플랫폼 기술, 이걸로 거대 시장인 비만 치료제 분야에 도전을 하고 있고 메트세라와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개발 속도를 내려 하고 있다.
네, 그렇죠.
동시에 주사용 NASH 치료제 DD01은 초기 임상에서 아주 인상적인 데이터를 보여주면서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렇게 요약될 수 있겠네요.
네, 핵심은 딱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첫째는 기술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허들, 펩타이드 경구 투여를 넘어서려고 한다는 점.
네.
둘째는 아주 큰 시장이죠. 비만과 NASH를 동시에 공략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초기 데이터나 전략적 파트너십은 분명 긍정적인 신호지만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정말 치열한 경쟁 환경,
그렇죠. 빅파마들이 버티고 있으니.
그리고 신약 개발 자체가 원래 가지고 있는 높은 불확실성, 이런 것들을 꼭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아까 말씀드린 메트세라와의 협력이 얼마나 성공적으로 잘 진행될지가 앞으로의 여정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겁니다.
네, 결국 파트너십이 중요하겠군요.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좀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미 시장에는 효과가 정말 뛰어난 GLP-1 주사제들이 아주 높은 기준을 딱 세워놓았잖아요.
네, 그렇죠. 기준이 높죠.
안전성을 보여주는 게 필수적일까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다음으로 주목해야 할 개발 단계나 어떤 이정표는 무엇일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